베트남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풍부한 문화유산으로 가득한 여행지입니다. 꼭 가봐야 할 베트남의 10곳을 소개합니다. 1. 하롱베이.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하롱베이는 에메랄드빛 바다와 석회암, 카르스트가 어우러진 환상적인 경관을 자랑합니다. 이곳은 보트 투어를 통해 섬과 동굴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2. 사파. 사파는 계단식 논과 아름다운 산악 풍경으로 유명합니다. 이곳에서는 트레킹과 현지 문화 체험이 가능합니다. 3. 호이안. 호이안은 베트남의 역사적인 도시로 구시가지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특히 저녁에 등불이 밝혀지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4. 메콩 델타. 메콩 델타는 수상시장과 아름다운 자연 경관으로 유명합니다. 자전거 여행을 통해 시골 마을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5. 퐁냐 마이너스 깨방 국립공원. 이곳은 지하 동굴과 자연의 경이로움을 탐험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특히 썬둥 동굴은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. 6. 푸꾸옥섬. 푸꾸옥은 아름다운 해변과 열대 우림으로 유명한 섬입니다. 이곳에서는 해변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국립공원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7. 하노이 구시가지. 하노이의 구시가지는 좁은 거리와 다양한 길거리 음식으로 유명합니다. 이곳에서 베트남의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. 8. 무이네. 무이네는 해안의 모래 언덕과 어촌으로 유명합니다. 이곳에서는 모래 언덕 탐험과 어촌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. 9. 님빈. 님빈은 땅 위의 하롱베이로 불리며 땀콕 보트 여행과 짱안 탐험이 가능합니다. 10. 후에. 후에는 베트남의 제국 도시로 황성과 향강, 크루즈를 통해 역사적인 장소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. 베트남은 다양한 매력을 가진 여행지로 각 지역마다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. 이 10곳을 방문하면 베트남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깊이 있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여행을 통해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